안녕하세요. 653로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해드린 대로 이번 주도 데이터만 먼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난주 결과는 이렇게 36번 맞추고 그 다음 19번 보너스 들어갔는데요. 이게 참 안타깝게 됐네요. 이게 좀 들어가 줄 줄 알았는데, 그리고 꿈 숫자도 아이들 많이 봤는데 아이들이 어린애들이었거든요. 근데 좀 헷갈리게 했는데 6, 7, 8, 그러니까 6살은 너무 보였고 아무튼 8세 전후라고 생각을 했는데 교실에 책상이 없고 뭐 이런 걸로 봤을 때 그 어린이집 애들 그걸 상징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6, 7번으로 나오고 끝났습니다. 일단 결과는 이렇게 됐고요. 이번 주 좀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데이터만 먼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순낙수고요. 여기 43번이 아래쪽으로 가서 지금 숨어져 있거든요. 24번 건너뛴 것까지만 나오게 해놨기 때문에 이렇고요. 데이터 형태는 지난 회차 같은 경우는 1024회랑 유사하다고 그랬는데, 요 44번 자리, 1024회 44번 자리가 36번 나왔고요. 그 다음에 8번 자리가 요 20번인데 여기가 하나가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좀 애매하다 그랬는데 결국엔 하나만 나왔고요. 이번 회차 같은 경우는 1025회랑 유사한 형태거든요. 근데 요 33번 자리가 지금 요 31번 옆에 아무것도 없고요. 그 다음에 28번이 밑에서 하나가 더 있는 나오고요. 1025는 요것만 약간 다를 뿐 거의 똑같은 형태거든요. 여러분이 한번 예측을 해 보십시오. 이럴 경우 과연 여기니까 이제 안 나오던지 아니면 31번이 나오던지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일단 예측은 여러분이 하십시오. 자, 다음은 15회차법 데이터입니다. 15회차법 데이터는 설명드렸듯이 해당 회차, 준비 회차를 기준으로 볼 때 그 기준 회차, 전 회차부터 15회차까지 데이터가 1번이 한 번 나왔고 2번 한 번 나왔고 이런 식으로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빈칸은 한 번도 안 나왔다는 얘기고 이제 콜드에 해당되는 거고요. 요런 게 지금 2번 같은 경우는 지금 14번을 건너뛰고 들어갔거든요. 43번이 지금 13번을 건너뛰고 14번째이기 때문에 아마 한 주를 더 건너가지 않을까 싶긴 한데, 보통 한 주 차이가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주나 다음 주, 원래는 다음 주 예상되는 번호고요. 그 다음에 이 형태 보면 여기 두 번 건너고 들어가고, 여기 지난 회차 두 번 건너고 들어갔거든요. 근데 최근에 여기 보시면 이제 한 번 건너고 들어간 경우도 있고 막바로 나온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어느 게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3개일 때 연속으로 두 번 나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3개일 때 한 번도 안 나오고, 3개일 때 하나 나오고, 3개일 때 하나 나오고, 요번도 3개일 때 나올까 안 나올까. 근데 3개일 때 반드시 저도 넣었다 안 넣었다 그랬는데, 이번 회차 같은 경우 만약에 데이터를 본다면 요 26번하고 40번 요 둘 중에 하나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고르는 건 여러분들이 하십시오. 일단은 저는 목금토에 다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사이 숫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 숫자는 두 개의 숫자의 사이 숫자, 예를 들어 7번 9번이 당번으로 나왔다 그러면 이제 8번이 사이 숫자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요거는 계속 들으신 분들은 알 건데 일단 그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첫 번째 요 해당되는 거, 여기는 신규 사유수가 되고 나서 0회는 바로 신규 사유수가 됐다는 얘기고, 1회는 한 번 지나갔다는 얘기고, 2회는 두 번 지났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첫 번째 줄 여기 0회에 해당되는 거는 이번 주 당번, 그 다음에 1회는 지난주 당번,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고요. 요 준비회차를 기준으로 볼 때 그 전주에 해당되는 겁니다. 일단은 그리고 한 번씩 당첨될 때마다 오른쪽으로 한 번씩 이동이 되거든요. 지난 회차 결과에서는 보면 그 6번, 19번, 36 요게 이제 사유수 지정되고 한 번도 안 나왔던 건데, 이거 세 개가 일단 나왔거든요. 나온 회차는 좀 다르고 이제 사유수가 됐지만 일단 이렇게 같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32번 네 번째 줄에 나왔는데, 요게 이제 다음 회차 가면 다섯 번째로 옮겨가거든요. 그리고 35번하고 22번도 옆에 칸 여섯 번째로 옮겨가고, 이런 식으로 당번 될 때마다 당번들만 옆으로 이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거고요. 여기 보면 알다시피 이렇게 두 개가 됐거나 이렇게 세 개 뭐 이런 데서 이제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나오거든요. 그 자리에서 같이 나오기도 하고, 가로 라인을 보는 경우가 그렇다는 얘기고요. 세로 라인도 이렇게 다섯 번째에서 이렇게 나올 때 다음 주에 남은 거 30, 13번 중에 그 다음 주에 또 나오는 경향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그때 그때 달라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 유심히 한번 보시면 되고요. 보는 방법은 지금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진한 10회와 11회 사이에 요 진한 선은 경계선이 되는데, 이거는 아래로 내려갈수록 콜드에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른 위에 있을수록 그 해당 회차에 되게 가깝기 때문에 빨리빨리 나오는 거고, 밑으로 갈수록 안 나온 지 오래됐기 때문에 콜드에 해당되는 숫자입니다. 근데 사이수에서의 콜드이기 때문에 일반 개념의 콜드하고는 약간 다릅니다. 그러면 지금 이거는 1031회차 결과고요. 이번 회차서부터 일단 데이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32회차고요.
여러분들이 직접 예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이번 회차부터는 좀 시간을 늘려갖고 이렇게 전체 12개 회차를 데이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031회차 준비 회차입니다. 지난 회차 해당되는 거고요. 준비 회차일 때 1030회차까지 데이터를 갖고 이걸 뽑았다는 얘기거든요. 자, 요거는 1030회차 데이터입니다. 이 뒤쪽에 13, 14, 15번째 뭐 이런 뒤식을 이렇게 감췄거든요. 뒤에 있는 게 안 나오기 때문에 감춰서 당겼습니다. 이건 1029회 데이터고요. 위쪽에 보면 아래 없는 사이수, 요거는 지금 아래쪽에 요거는 100회차 기준이고요. 요 밑에 60회 기준이 또 있는데 일단 60회 기준으로 잡았을 때 요게 요때 4.5수가 들어갔었거든요. 요 끝나고 마지막에 요것만 모아놓은 걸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1028회 준비회차 데이터입니다. 1027회차 준비회차 되겠습니다. 이건 1026회 준비회차 되겠고요. 당번들의 위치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 어떤 식으로 위치가 변하면서 찍히나요? 1025회차 되겠습니다. 1024회입니다. 1023회입니다. 1022회 되겠습니다. 1021회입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면 60회 차이 없는 사이수 지금 계속 똑같은 데이터거든요. 숫자는. 근데 여기 4.5수 나오고 나서기 때문에 지금 4.54가 바로는 안 나오거든요. 보통 10회차 안쪽에 7회에서 10회 사이 한번 올라오는데 최근에는 길어졌었거든요. 요게 이제 언제쯤 나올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유심하게 한번 봐주시고요. 일단.